안녕하세요. 네, 뭐 수식어가 필요 없는 그룹이죠. 우리 BTS 방탄소년단 여러분 올라와 주셨습니다. 무대에 저희가 검정색 동그라미를 그려놨어요. 네, 거길 중심으로 해서 어이구, 어이구. 아, 이렇게 시작하시려고요? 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 자, 시선은 다치시진 않으셨죠, 뷔 씨? 자, 이어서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. 어, 뭐 플래시 세례 이 번쩍번쩍번쩍번쩍합니다. 마지막으로 오른쪽에도 카메라들 많이 있습니다. 자, 뭐 플래시 세례가 끊이진 않을 것 같은데 제가 잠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또 새해 인사 올리겠습니다. 둘, 셋, 박! 안녕하세요, 방탄소년단입니다.
오!
안녕하십니까.
새해가 밝았잖아요. 그럼 새해가 밝았을 때 우리가 꼭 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죠. 떡국은 드셨나요, 다들?
어? 못 먹었다.
아, 나만 먹었어? <laughs> 전 먹었습니다.
야, 지금 알엠씨만 드신 거예요?
아, 그런 것 같은데요? 떡국 드셨어요?
떡, 떡국을 아직 안 먹었으니까 아직 저는 스물셋입니다.
떡, 라면.
서로에게 덕담 한마디씩 해볼까요? 저 끝에 있는 제이홉, 제이홉 씨부터 갈까요? 아니면 여기 비 씨부터 갈까요? 마이크 편하니까.
어, 그 우리 슈가 형은 이천이십 년에는 정말 치아가 너무 이쁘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 한없이 웃는 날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저 진영은 그 원래 올해 목표로 좀 더 어리게 살고 싶다라고 했는데 이미 잘 지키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네, 이, 이렇게만 올 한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정국이는 건강하고 싶다가 목표인 것 같은데 이미 몸이 너무 건강한 것 같으니까 어, 조금만 이 이 그 몸 이 뭐냐 외적인 건강을 줄였으면 좋겠어요.
아, 우리 랩몬 형은 어, 항상 언제나 어, 떳떳하고 잘해왔기 때문에 올해도 지금처럼 꾸준히 멋있는 모습 많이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화이팅 하십시오.
아, 우리 지민이는 뭐 항상 잘하기 때문에 아, 지금처럼만 예, 그렇죠. 건강하고 아, 귀엽고 아, 깜찍하고 사랑스럽게 아, 숨 쉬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제이홉 씨. 우리 제이홉 씨는 올해도 몸도 마음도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저희 호비 형이 또 웃는 게 굉장히 예쁩니다. 네, 웃음 잃지 않게 또 제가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요. 예쁘게 웃어주세요.
아, 요즘 지민이가 제일 웃긴 것 같아요, 저는. 네. 아, 우리 비씨, 어, 일단 뭐 항상 건강하시고요. 이천이십 년에도 그 잘생긴 미모 빛나길 바랍니다. 네. <laughs>
네, 아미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 이 새해가 밝았습니다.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올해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경,
경사 났다고 얘기할 정도로 아름다운 한 해를 보냈었습니다.
자,
자, 아미 여러분, 올해도 준비되셨나요?
년.
연말까지 아름다운 추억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어, 야, 자, 그러면 여러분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